최근에 스킨 케이스 3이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라이벌 스킨 리뷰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하는 스킨은 이 고양이랑 스나 스킨 그리고 토미 건까지 3개 중에 1개 떠야 하는데 나오면 바로 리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뭐 그대로지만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기 인벤토리 보시면 케이스 1개 있죠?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라 저희 팬분이 선물 받아가지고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 중에 1개 나온다? 그럼 바로 찍어야지. 될지 모르겠지만 과연 어떤 스킨 나올지 까보자고. 과연 괜찮습니다. 이건 나쁘잖아요. 한 번 더! 이것도 나쁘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 안 떴지만. 마지막은 제발! 아, 이런 개색. 뭐야, 선물 나왔네? 아싸. 이번에도 만약에 안 뜬다? 컨텐츠 개망한 겁니다. 예. 제발. 아, 이거 말고! 아, 진짜 제발. 토미 건! 그래도 마지막엔 토미 건 떠서 다행입니다. 호! 어쨌든 뽑았으니 스킨 케이스 3에서 얻을 수 있는 토미 건 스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 토미 건은 미국에서 만든 무기고 물론 배그에서도 본 무기네요. 예, 배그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사격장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 자, 먼저 쏘는 소리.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오고, 자세히 보시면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딱히 달라진 건 없네요. 다시 한번 장전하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여졌으니 이 토미 건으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번 가봅시다. 가자! 자, 먼저 토미 건 끼고 나머지는 내가 쓰고 싶은 거 써야겠다. 들어가자! 위에 발견. 일로와. 아이고. <laughs> 저기도 보이네요. 머리 맞추고. 그렇지. 하나 더 있다. 기다려.
자, 피하면서 잘 가시고요. <laughs> 저기 보이죠? 자, 무빙하면서 맞춰버리고. 그렇지. 뭐야, auto go go? 게임 질까봐 오토 쓰려고? 딸피 같은데? 그렇지. 직접 가서 보이죠? 뒤를 봐라 이 녀석아. 하하하. 저기. 아, 맞았네. 자, 카타나 쓰고. 오, 살았다. 오, 자, 피가. 자자자, 안전하게 도망가면서 회복하는 거야. 자, 회복, 회복. 휴, 편안. 자, 라스트 한 명. 어딨냐? 아, 저기다, 저기. 자, 딸피죠? 일로와, 일로와. 안돼, 임마. 안돼, 임마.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전하고. 아. 자, 매치 포인트. 한 판만 이기면 이깁니다. 자, 자 가지고요.
일로 와.
Oh, shit! 아니, 얘는 나한테만 그래? 참 너무하네. 자, 1대1인데 과연 이길까요? 끝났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첫 판은 5대1로 이겼고 6kill 3death로 MVP 좋습니다. 아, 또 교차로야? 하긴 대형 교차로는 인기가 많지. 자 가시고. 자, 달려갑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장전을 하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하하하. 자, 한 명 어디 있을까? 나이스. 야, 시작부터 한 명 나왔네. 잘 가시고요. <laughs> 그러게 조심해야지. 잠만, 주은이 찐 같은데? 그흠. 짭입니다. 아, 일단 이겼는데 한 명이 또 나갔네요. 아이고, 끝까지 싸우고 싶은데. 일로와. 제가 발견. 나이스. 찐은 다 짭이라고 하지 않냐고? <laughs> 젠장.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더. 나이스. 자, 이렇게 두 번째 판도 MVP 먹고 6kill 4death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맵 해봅시다. 오, 부두 좋다. 마지막 판은 부두로 가볼게요. 야, 뭐야, 우리 시작부터 한 명 어디 갔어? 에반데? 딸피다. 자, 위에 한 명. 아! 자, 여기서 삥 던지고, 삥 던지고, 그렇지. 잠깐만. 얘들아? 아! 우리 팀 벌써 죽으면 어떡해? 아, 잠깐만. 오, 나이스. 잠깐만. 아, 진짜, 씨. 아, 미치겠네, 진짜. 아, 근데 이거 졌다. 상대가 너무 잘해서 이길 수가 없네. 그리고 한 번 나가니까 어쩔 수가 없고. 아쉬운 거지. 아, 바로 끝났네. 에이, 참. 뭐 이렇게 졌는데 아쉽고, 이거는 상대가 잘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4kill 6death 찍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라이벌 토미 건 스킨 써봤는데 한번 써보니까 정말 괜찮았고 쏘는 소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토미 건 스킨을 얻게 된다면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슈마!